안녕하세요. 한방정보통의 침구과 전문의 김남식 원장입니다. 제가 왜 서두부터 침구과 전문의라는 것을 이렇게 자랑질을 하냐면요, 주제가 바로 도침입니다. 침구과 전문의들이 침이나 뜸에 대해서 조금 더 정통해 있기 때문에 도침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리고자 하거든요. 도침이 일반 침하고 생긴 것과 모양은 어떤 식으로 다른 것인지, 그리고 도침 시술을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그 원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침이 어떻게 생겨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이제 여러 가지 침들이 있죠. 침을 맞으러 가면 사실 똑같은 침을 맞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침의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일반 침, 길이가 긴 장침, 오늘 소개해드릴 도침, 요것도 우리 도침 종류 중에 하나고요. 주사제로 주입을 하는 약침이나 봉침 같은 것도 있고, 실을 자입하는 매선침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침의 종류들이 있는데요. 도침에 대해서 오늘은 어떤 식으로 일반 침과는 좀 모양이 다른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생겼어요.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림으로 잠깐 띄워드리긴 할 텐데 굉장히 얇고 조직 손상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둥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날카로우면 주변의 혈관이라든지 연부 조직에 큰 손상을 주기 때문에 둥그렇게 되어 있지만 굉장히 얇기 때문에 잘 들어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뒤쪽에 이런 손잡이가 되어 있습니다. 얇은 침은 우리 머리카락과 같다라고 해서 머리카락 호자를 써서 호침이라고 부르고, 이게 이제 제일 많이 사용하는 일반 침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엉덩이 같은 데가 아프거나 하면은, 아니면 복부에다가 우리 장침 맞았어요 라고 할 때 부르는 것이 바로 장침입니다. 장침은 사실은 일반 침과 굵기는 똑같은데 길이만 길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쓰는 것이 여기 7.5cm짜리를 저희가 쓰고 있네요. 일반 침과 다른 것이 그냥 길이만 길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깊은 곳을 우리 일반 호침과 비슷한 자극을 주기 위해서 복부라든지 엉덩이 같은 데 쓰기 위해서 길이만 길어진 것이 일반 침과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간 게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도침입니다. 포장지에도 보면 이제 동방에서 나온, 동방이라는 이건 회사 이름이고요. 도침이라고 하는 이제 칼 도자를 써 있잖아요. 칼 도자 하면 뭔가 무시무시하죠. 칼과 같은 침이라는 뜻이고요. 손잡이의 모양이 이렇게 좀 다릅니다. 손잡이의 모양이 다른 이유는 침이 굉장히 굵고 두껍기 때문에 진입이 되기 위해서는 약간 힘이 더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손잡이가 이런 식으로 네모나게 만들어져 있고요. 일반적인 침과 비교를 해드리면 길이도 약 2배 정도 되고 두께는 지금 저희가 요 가지고 있는 거는 일반 침에 비해서 4배가 됩니다. 지금 요 호침은 직경이 0.25mm인 것이고요. 도침 같은 경우는 1mm, 두께 차이가 4배가 되는 것이죠. 길이도 지금 약 2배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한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일반 침 같은 경우는 우리 조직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끄트머리가 얇지만 둥그렇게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도침 같은 경우는 일부러 이렇게 깎아놨습니다. 그래서 날카롭게 만들어 놨어요. 굳어져 있거나 그것을 유착이라고 부르는데 딱딱해져 있는 부위를 들어가서 좀 헤집어 놓고 싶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부러 약간의 상처를 줘가지고 조직을 풀어버리고 새롭게 재생을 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끝에를 날카롭게 만든 것이 요 도침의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규격은 다 이렇게 비슷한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길이가 길어지거나 두꺼워지거나 얇아지거나 뭐 이런 경우의 차이만 있고요. 일반적인 규격은 이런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생긴 모양도 있습니다. 캐눌라 형식이라고 하는데 주로는 이제 일반적인 도침보다 조금 더 두껍고 끝이 이렇게 뭉툭한 것이 특징이거든요. 일반적인 도침으로 들어갔을 때 우리가 일부러 유착을 박리시키기 위해서 투둑투둑 이렇게 도침 시술을 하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구조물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신경 손상의 우려가 있다든지 이러한 부분에는 조직 손상의 우려가 있는 이런 날카로운 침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은 이 카눌라 형식, 끝이 뭉툭한 침으로 들어가서 구멍을 넓혀준다든지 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도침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주로 이제 요걸 가지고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도침이 사실 전신에 다 활용을 할 수 있고 일반적인 뭐 통증 질환에는 다 사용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요 도침인데요. 특히나 우리 척추에 있어서 척추 질환에 한해서 어떤 식으로 시술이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침을 척추에 활용할 때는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씁니다. 첫 번째는 굳어진 인대라든지 근육을 이완시키는데 도침을 활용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어디든지 간에 좁아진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넓혀주기 위해서도 도침이 활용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우리 요 척추가 있으면 주변에 이런 기립근들이 있을 거잖아요. 근육이 너무 딱딱하게 굳어지게 되면 그 근육 자체에서 통증을 만들어내게 되고, 신경이 근육 사이로 주행을 하기 때문에 근육이 딱딱해지면 신경이 근육에 잡혀가지고 신경에서 나타나는 증상들이 같이 발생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때문에 근육 부분이라 생각하시면 근육을 두둑두둑 이렇게 강하게 이완시켜주는 방법을 하기 위해서 도침을 활용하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신경이 지나가는 길 어딘가가 좁아져 있게 되면은 그것을 넓혀주기 위해서 시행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협착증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협착증이 있으신 환자분들이 도침을 어떤 식으로 받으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이 있게 되면 앞에 있는 디스크가 튀어나오고 뒤쪽에는 황색 인대라는 것이 이렇게 비후가 되어 가지고 신경이 지나가는 큰 줄기를 압박하는 것이 특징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앞에 있는 디스크가 사이드 쪽으로, 주로는 후측방으로 나오기 때문에 사이드 쪽으로 튀어나와서 여기에 지나가는 추간공이라고 하는 공간을 막게 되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황색 인대가 이렇게 비후가 되면서 추간공을 또 압박시키고 전체적으로 뒤에서 spinal cord라고 부르는 큰 줄기신경을 압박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들어가게 되냐면 전체적인 요 코드가 지나가는 큰 척추관이 좁아져 있게 되겠죠. 그러면 추간공 쪽으로 이렇게 접근을 해가지고 여기를 들어가서 이렇게 넓혀주는 시술을 먼저 시행을 하게 됩니다. 신경 라인에 따라서 뭐 다리가 저리거나 하신 분들은 그 신경 레벨을 잘 짚어가지고 주변에 굳어져 있고 유착되어 있는, 비후되어 있는 황색인대를 이렇게 이완시켜주면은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잘 터질 수가 있거든요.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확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증상이 경감되는 것을 경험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어떻게 되냐면 척추관 협착이 있는 경우에는 요 안쪽에 있는 요 동그란 관이 척추관이에요. 근데 거기를 또 어떻게 접근할 수 있냐면 사이드에서 접근하는 방법 말고도 spinous process라고 부르는 요 감자탕 먹을 때 손잡이가 되는 부분 있죠. 감자탕 손잡이 사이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도 이제 황색인대가 비후되어 있는 부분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꽂아가지고 여기를 또 넓혀주는 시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두 가지 방법으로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추간공, 신경이 나오는 요 구멍 쪽으로 접근해서 요 주변을 넓혀두는 시술을 하고, 그 다음에 척추관이 여기서 요 사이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요 사이 감자탕 손잡이 쪽으로 들어가서 여기를 또 넓혀주는 시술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압박에 의해서 생기는 증상들을 어느 정도 이완시켜 줄 수가 있고 신경이 지나가는 길을 더욱더 확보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증상 개선에 더욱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도침 치료는 이렇게 굉장히 효과적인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척추 질환에 한해서는 협착증이 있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치료요법이거든요. 황색인대가 비후돼서 나타나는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을 개선시켜 줄 수 있고, 추간공 협착 같은 경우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디스크 질환 같은 경우에도 디스크가 나와서 추간공을 막기 때문에 그 부분을 넓혀주는데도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협착증이라고 할 때 그 협착이라는 것이 바로 유착이고, 도침이 유착을 박리시켜주는 시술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거고요. 치료 효과들은 여러 가지 연구들에 의해서도 속속들이 그 효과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7개의 임상 연구를 모아가지고 무려 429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거든요. 그 연구를 시행해 봤더니 협착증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도침 치료를 시행을 하게 되면 일반적인 양방에서 시행하는 견인 치료나 디스크 감압 치료라든지 열응고 치료와 같은 경우에 비해서 더욱더 우월한 치료의 통증의 개선 효과를 보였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들은 물론 이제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고 있기 때문에 도침에 대한 상빈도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고요. 그것은 이제 역으로 한국에 들어오면서 이제 FIMS라고 하는, 이제 FIMS라고 하는 이제 도침과 유사한 요법으로 역으로 다시 들어오기도 하는 뭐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는데, 어쨌든 도침이 이마만큼 효과가 좋은 치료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도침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일반 침과는 어떤 식으로 다르게 생겼냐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고, 특히나 전신에 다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오늘은 척추 질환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도침을 운용할 수 있는지, 어떤 원리를 통해서 증상이 개선이 되는지, 증상에 대한 효과는 연구들로 어떤 식으로 밝혀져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쭉 해드렸습니다. 부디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침 치료를 하게 되면 일반적인 침에 비해서 좀 두껍고 그리고 좀 날카롭기 때문에 시술 중에도 통증이 조금 더 세고 시술 이후에도 하루 정도 조금 더 뻐근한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요. 이러한 부분이 있더라도 그 치료 효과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침에 비해서 조금 더 강한 치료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침 치료를 시행해 보셨음에도 불구하고 증상 개선이 없으신 척추 질환을 가지고 계신 환자분들께서는 도침 치료를 적극적으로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한방정보통의 김남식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